이번 시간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훅을 고치는 방법과 그리고 페이드를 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훅이 심하신 분들은 top에 갔다가 일단 이 인사이드로 잘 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이렇게 손목도 릴리즈도 강해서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이걸 반대로만 해주면 돼요. top에서 조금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거의 이렇게 넘어온다는 느낌으로 내가 느껴도 그냥 딱 알맞게 떨어뜨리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top에서 좀 넘어온다는 느낌으로 왔다가 넘어온다는 느낌으로 왔다가 여기서 릴리즈를 하지 않고 조금 잡아놓고 몸으로 도는 느낌을 가지셔도 충분한 릴리즈를 하면서 피니시까지 가실 거거든요. 지금 7번 아이언인데요. 우리가 흔히 아는 페이드로 한번 쳐볼게요. 타겟 선상으로 클럽 페이스를 맞춘 다음 발 라인을 좌측으로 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좌측으로 살짝 시작해서 우측으로 살짝 휘는 페이드가 걸리는데요. 자, 페이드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 7번이 거리에 손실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드레스 때 발 라인 기준으로는 채가 열려 있잖아요. 이게 타겟을 봐야 되니까. 그러면 오픈인 거죠. 오픈이 되면 거리 손실이 생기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오늘 알려드릴 게 파워 페이드입니다. 파워 페이드는요, 클럽 페이스가 랜딩 지점을 보는 게 아니라요, 발 라인과 똑같이 왼쪽을 볼 거예요. 한마디로 클럽 페이스를 열어놓고 치는 게 아니라 이 발 라인과 정렬을 똑같이 해서 치는 거죠. 이럴 경우 7번 아이언으로 페이드를 쳐도 원래 7번 아이언 거리를 그대로 날아가는 겁니다. 처음에 쳤던 게 156m였습니다. 7번 아이언으로. 그때는 우리가 기본 알고 있는 일반적인 페이드를 쳤을 때예요. 자, 이제 한번 파워 페이드를 쳐보겠습니다. 파워 페이드는 클럽 페이스를 나의 발 라인과 똑같이 만들 거예요. 백스윙도 발 라인을 따라 가고요. 다운스윙도 발 라인을 따라 올 거예요. 또 여기서 핵심적인 게, 자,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 골프에 있어서 플레인, 궤도가 몇 가지가 있죠? 흔히 들어보셨던 뭐 in to out, out in, 그리고 in to in이 있죠. 파워 페이드는요, In to 여기서 더, 더, 더 in이 돼야 돼요. In to 더 in. 여기서도 너무 아웃이 아닌 in으로 왔다가 여기서 더 in으로 들어가는 거죠. 보여드릴게요. 정렬을 발라인과 똑같이 하면서 왼쪽을 보고요. 우리는 궤도로 fade를 낼 거예요. 이러면 공의 이 아이언의 각도가 그대로 살아서 거리를 손해보질 않거든요. 자, 파워 페이드. 이번에 열지 않고 쳤기 때문에 거리가 164m가 갔어요. 더 in. 자, 더 in으로 넣어줘야 돼요. 여기서 in to in이 아니고 또 너무 out in이 아니고 in에서 더 in, 이런 느낌으로 가줘야 됩니다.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다는 이유로 fade가 나게 되면 거리 손실이 무조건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는 궤도로 fade를 내면 거리 손실이 없어요. 이번에 다시 클럽 페이스를 열어서 fade를 한번 쳐볼게요. 자, landing 지점을 바라보게 하고 스탠스를 왼쪽으로 바라보게 되면 클럽 페이스는 열린 상태죠. 자, 이 상태로는 거리에 손실이 생깁니다. 무조건. 자, 여니깐 또 줄어들었죠. 자, 이번에 다시 파워 페이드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워 fade는 클럽 페이스를 열지 않습니다. 발 라인과 똑같이 같이 왼쪽으로 봐줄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궤도로 fade를 걸어줄 겁니다. 예, 바로 거리에 손실 없이 쭉 날아가죠. fade가 걸리면서. 자, 훅이 심하신 분들은 top에서 이게 잘 될 거예요. 이러다 보면 약간 이렇게 되거든요. 배치기. 그러면서 이렇게 손을 돌린단 말이죠. 반대로 정말 과장되게 이런 느낌이 드셔야 돼요. 좀 볼 쪽으로 더 나의 얼굴이 다가가면서 이 손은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살짝 이 오버가 된다는 기분이 꼭 들어야 돼요. 과장되게.
이런 느낌이 들어도 어차피 이런 식으로 치고 계실 거예요. 딱 적당히. 자, 한 달 정도는 이 엎어 친다는 기분으로 쳐주셔야 돼요. 치고도 안으로 쑥 집어넣는, in에서 더 in으로, 자, in에서 in이 아니라 in에서 더 in, 이런 기분으로 쳐주셔야 돼요. 한 한 달 정도는. 그래도 적당하게 in to out으로 치고 계실 거예요. 자, top에서 이렇게 엎어 치는 느낌으로 나의 이 전체적인 몸의 각도가 앞으로 좀 숙여진다는 기분이 드셔야 돼요. top에서 나의 몸이 좀 앞으로 쏠리면서 이 느낌도 약간 엎어친다는 기분이 꼭 드셔야 돼요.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는 절대 페이드를 칠 수가 없어요. 클럽 페이스를 열지 않고 발라인과 똑같이 하고요. 궤도로 과감히 임팩 이후에 안으로 집어넣는 그 느낌으로 페이드를 걸면 파워 페이드가 나옵니다. 예, 좋죠?
드라이버도 똑같이 적용하면 되나요?
예, 드라이버도 똑같아요. 진짜. 드라이버도 완전히 똑같아요. 보여드릴게요.